인류 문명사에 있어 십육 세기 동양에 비해 서양이 앞서가는 시대에 관해 설명하고자 한다. 십육 세기는 동서양 문화의 황금기이다. 십육 세기 런던에서는 셰익스피어의 연극을 감상하거나 존 폭스의 종교책자를 읽을 수 있었으며 베이징에서는 모란정을 감상하거나 서유기를 읽을 수 있었다. 그러나 이 시기는 흑사병으로 동서양 핵심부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어나간 직후이기도 했다. 흑사병으로 사람들의 실질임금이 높아졌기 때문에 흑사병이 끝나고 약 백여 년간 서양과 동양의 중심부에서 인구수는 아주 빠르게 증가했다. 마치 헛간의 쥐처럼 말이다. 한 중국인 학자는 이러한 인구 증가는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라고 평가하기도 했다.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자 실질임금도 다시 떨어졌으며 유라시아 전역에 빈곤이 만연해졌다. 땅은 더 잘게 분할되었고 재산을 상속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생겼으며 농부들은 더 열심히 일해야 했다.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고 아사하는 등 사회 전반에 많은 문제가 발생했다. 중국에서는 관직이 문제의 뇌관이 되었다. 늘어난 인구로 양반은 많아졌지만 벼슬자리는 늘지 않았고 학식보다 재산이 중요해졌으며 궁지에 내몰린 농민들은 민란을 일으켰다. 동양의 일본은 그런 문제가 가장 심한 국가 중 하나였다. 십오 세기 일본에서 기존 정치체제는 완전히 붕괴하게 되었고 농촌과 도시의 영주들은 스스로를 보호하고자 각자 정부를 세웠다. 전국시대의 시작이었다. 시간이 지나자 소수의 대영주가 부상하게 되었고 그중 하나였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일본 전체를 통일하고 인구와 토지를 조사하는 등 나라를 대대적으로 정비했다. 하지만 아직 일본에 많은 문제들이 남아 있었다. 이때 도요토미는 팽창을 국내의 모든 문제의 해법으로 보았고 중국을 정복할 계획을 수립한다. 명나라 황제도 도요토미처럼 제국을 정비하고 팽창을 추진한 황제도 있었다. 그러나 유학자들이 장애물이 되었다. 명나라의 유학자들은 이상적 통치란 조용하게 도덕으로 백성을 지도하는 것이며 호구조사나 조세 대상 정리 따위 무시해도 좋다고 주장하며 황제의 팽창을 저지했다. 그렇게 명나라 제국의 조세대장에는 좀이 슬어갔으며 결국 머지않아 국고가 바닥나게 된다. 결국 명나라 황제는 수군에 돈을 대는 것도 중단했다. 그러자 중국 해안은 해적과 부패한 정치가 범죄자들로 인해 갈수록 더러워지고 통제가 어려워졌다. 천오백 년대에는 명나라 조정이 실질적으로 해안에 대한 통제력을 상실하게 되었다. 이처럼 중국은 심하게 휘청이고 있었다. 이러한 정세에서 도요토미가 중국 정복을 꿈꾼 것도 이해할 수 없는 바는 아니다. 그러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임진왜란에서 승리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한다. 나라를 통일하고 팽창을 추진한 장본인인 도요토미가 죽었기 때문에 일본의 팽창 정책은 중단되었다.
일본은 다시 쪼개져 자기들끼리 싸우는 일에 돌입했고 명나라의 황제와 관료들은 아무 일도 하지 않던 예전 상태로 돌아갔다. 유라시아 대륙의 반대편은 흑사병의 여파가 끝나고 천육백 년이 되면 오스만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플에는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해 사십만 명에 이르게 된다. 이 거대한 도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산물이 필요했다. 이때 명나라 황제와 달리 오스만의 술탄들은 팽창만이 문제에 대한 해답이라고 생각했다. 따라서 그들은 세제를 재정비하고 군대를 키우게 된다. 강한 군대 덕에 오스만은 동쪽으로는 페르시아와 맞서고 남쪽으로는 이집트를 차지할 수 있었으며 서쪽으로는 유럽으로 깊숙이 침투해 들어갔다. 유럽인들의 입장에서 오스만으로부터 자신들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전 유럽이 결집하는 것이었다. 그 당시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은 함스부르크 가문의 수장이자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인 카를 오세뿐이었다. 그는 유럽 최고의 병사들과 도시들을 가지고 있었으며 샤를 마뉴의 후계자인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로서 전 유럽을 결집하기 위한 충분한 위상을 가진 유일한 사람이었다. 그러나 기독교권의 몇몇 국왕과 제후들은 함스부르크 왕가가 너무 커지는 것을 두려워했다. 자칫 자신들이 거대해진 제국에 흡수될까 염려했기 때문이다. 들은 오히려 오스만과 손을 잡고 카를 오세를 공격했다. 그렇게 기독교권과 함스부르크 왕가는 오랜 시간을 싸웠고 카를 오세의 아들 펠리페 이세까지 이대에 걸쳐 긴 전쟁을 치러야 했다. 결국 엄청난 전쟁 비용을 감당하지 못한 펠리페 이세는 파산하게 되었다. 그러나 유럽은 오스만에게 정복되지 않았다. 오스만은 유럽 외에도 페르시아의 시아파 등 물리칠 적들이 많았고 그들과 싸워야 했기 때문이다. 결국 유럽의 단일 제국은 탄생하지 않게 되었고 서유럽은 오스만부터 중국까지 유라시아의 제국들과 달리 거대한 제국을 이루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게 될 수 있었다. 만약 함스부르크나 오스만이 유럽을 통합했다면 산업혁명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도요토미와 펠리페 이세가 죽은 천오백구십팔 년 이후 수십 년 안에 발전의 역설이 다시금 작동할 조짐이 확연했다. 천삼백 년 이래로 서늘한 기후는 이제 더 추워졌고 대부분은 천육백사십오 년, 천칠백십오 년 시기가 구세계 대부분 지역에서 혹독하게 추웠다. 추운 도시민과 땅에 굶주린 경작자들은 십칠 세기를 재앙으로 만드는 데 함께했다. 중국에서는 산과 숲을 침범하여 고구마와 옥수수 농사로 취약한 생태계를 초토화했으며 통치를 당했던 일본 북부의 아이누인과 아일랜드인, 북아메리카 동부의 원주민들도 똑같은 암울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유라시아의 양단의 정부들은 덤불숲과 습지를 목초지와 농토로 전환하기 위해 개발자들과 손을 잡았고 네덜란드와 잉글랜드의 사업가들도 똑같이 열성적으로 습지를 공략했다. 침략적인 인간들은 마찬가지로 동식물을 들여와 토착종을 밀어내거나 사냥해 멸종 위기로 몰아넣는가 하면 서식지를 갈아엎었다.
대도시에서는 목재 가격이 급등했고 사람들은 대안을 찾게 되었다. 일본 에도에서는 석탄을 떼기 시작했으며 유럽인들도 숯 대신 토탄과 석탄을 뗐다. 하지만 이로 인한 기후변화는 고삐 풀린 묵시록의 기수 가운데 첫 번째일 뿐 자원에 대한 증가하는 압력은 국가 실패를 야기했다. 군주들은 비용을 줄이게 될 경우는 관리와 병사들의 동조를 잃었고 세금을 올리게 되면 상인과 농부들의 지지를 잃었기 때문이다. 시대가 험해질수록 서양의 통치자들은 신의 의지를 이용하여 반란의 비용을 증가시키려고 애를 썼다. 오스만 제국의 술탄들은 더욱 공격적으로 종교학자들의 환심을 구했고 서유럽의 지식인들은 절대주의 이론을 발전시켰다. 하지만 불만을 품은 다수의 신민은 그렇게 할 태세였고 오스만, 프랑스, 잉글랜드의 모든 국왕은 힘들었던 천육백사십 년대가 되었다. 중국에서는 황제가 천명을 잃고 반란자들에 의해 처형당했으며 유럽의 국왕, 튀르크의 술탄의 상황과 마찬가지로 군벌들도 불어나 자신의 군대에 줄 돈이 없었기 때문에 민간으로부터 급료를 뜯어내도록 군대를 풀었다. 그 예시로 고문과 대량 처형, 집단 강간이 많은 과거 문헌 속에서 확인할 수 있다. 천오백 년까지도 모스크바는 스텝지대로부터 침입하는 몽골족 그리고 폴란드, 독일, 리투아니아로부터 밀고 나오는 기사들 사이에서 운신할 공간을 찾아 애쓰는 유럽의 거친 동부에 있는 여러 공국 가운데 하나일 뿐이었다. 러시아 사람들은 모피 시장에 물건을 대기 위해 툰드라 지대를 달려 사십 년 만에 태평양 기슭에 서게 되었고 러시아의 덫사냥꾼들과 중국의 기병들은 아무르 강 유역에서 충돌하게 되었지만 협상을 하고 네르친스크로 돌아왔다. 스텝 지대는 거대한 농경 제국들의 통제를 대체로 벗어난 동서양 간의 고속도로였다. 이주민과 미생물, 사상과 발명품이 이 길을 따라 이동하면서 동양과 서양을 발전과 붕괴에 연결된 리듬 속의 하나로 묶었다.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대왕, 한무제, 당태종 같은 정복왕들은 커다란 희생을 치르고서 드물게 스텝지대에 자신들의 의지를 관철했지만 이는 예외적인 경우였고 보통은 유목민이 요구하는 대로 뭐든 내어준 뒤 일이 잘 풀리기를 바라는 식이었다. 하지만 대포가 발명되고 이 모든 것이 바뀌었다. 제국은 점차 조직을 갖춰갔고 유목민 기병을 무찌르기 시작했다. 스텝지대 기마 궁수들은 천오백 년경에 여전히 농경 제국의 보병들을 수시로 격퇴했었고 천육백 년경에는 이따금이었지만 천칠백 년대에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었다. 천육백사십사 년 중국에서는 명나라가 군벌에 의해 베이징을 함락당했고 만주족이 내려와 정리하며 청나라를 건국했다. 그리고 자신들의 권력을 확보하기 위해 사십 년간을 싸우며 내부 기강을 다졌고 천육백구십칠 년 청나라는 내몽고의 거대한 유목민을 격파했고 천칠백이십 년 중국의 세력권을 최초로 티베트 산악지대까지 확대했다. 천칠백오십 년에는 키르기스스탄 국경선 부근까지 대포와 화약, 포탄을 끌고 유목민 문제의 최종 해결책을 시행했다.
러시아와 중국인이 초원길을 닦고 있는 동안 서유럽인은 역사를 그보다 더 극적으로 변화시킬 새로운 대양의 고속도로를 열고 있었다. 서유럽인들은 십삼 세기 이래로 인도양 무역에 접근해 부를 쌓았을 뿐 크게 달라지는 점은 없었다. 아메리카 대륙에서 에스파냐인은 전적으로 신세계에 진입했지만 거기서 한 일도 나중에 러시아인이 시베리아에서 하게 되는 일과 똑같았다. 러시아인을 움직인 것은 모피 열풍인 반면에 에스파냐인을 움직인 것은 황금이었다. 천오백삼십오 년이 되자 황금 왕국에 대한 꿈이 사람들을 아메리카로 불러들였다. 천오백오십오 년이 되자 은 추출 기술의 향상으로 신세계의 은광 채굴이 고수익 사업이 되었고 천오백팔십 년대가 되자 유럽의 은 보유고는 두 배가 되었다. 에스파냐는 대서양을 횡단하는 은을 가득 실은 갈레온 선단을 매년 하나만 허용했고 다른 상품들은 무역도 엄격하게 제한했다. 천오백오십 년대에는 해적질이 흔했다. 천오백육십 년대 프랑스뿐만 아니라 잉글랜드 밀수꾼들도 기회가 있을 때면 세금을 물지 않은 노예를 아메리카에 팔거나 내려놓았고 은을 운반하는 노새 행렬을 약탈했다. 하지만 에스파냐는 느리고 건성으로 대항했다. 해적들을 무시하는 것이 싸우는 것보다 더 싸게 먹히기 때문이었다. 천오백육십 년대가 되어서야 에스파냐는 반격하기 시작했다. 천오백칠십오 년에 에스파냐와 중국 배들은 필리핀 제도 앞바다에서 해적들에 맞서 협력하기도 했다. 아메리카 원주민의 목숨은 식민지 정착민들보다 언제나 더 헐값이었다. 또한 그들은 구세계 세균에 대한 면역체계가 발달하지 못하여 세균에 취약하였는데 콜럼버스의 상륙 이후 몇 세대 만에 원주민 인구는 적어도 사분의 삼이 줄었다고 한다. 유럽인은 신대륙을 얻고 원주민은 천연두를 얻은 것이다. 식민주의자들은 개량된 유럽을 창조했는데 원주민들은 예속 상태로 올가매거나 없다면 아프리카 노예를 실어올 수 있었다. 그렇게 개량된 유럽을 건설함으로 식민주의자들은 지리의 의미에서 또 하나의 혁명을 가져왔다. 유럽에 없거나 본국에서 잘 자라지 않는 것을 아메리카 대륙에서 생산하여 이를 유럽의 시장에 판매하는 것이다. 그렇게 대서양은 장애물이 아닌 고속도로가 되었다. 무역인들은 단순히 상품을 운송하는 대신 서유럽인이 제조한 직물과 대포 등 상품을 서아프리카로 가져가사 이윤을 남기고 노예로 교환할 수 있었다. 다음 카리브해로 노예를 싣고 가서 이윤을 남기고 설탕으로 교환할 수 있었다. 최종적으로 그들은 설탕을 유럽으로 가져와 유럽에서 더 많은 이윤을 남기고 판 다음 새로운 탁송 완제품을 구입해 다시 아프리카로 가져가서 노예와 바꿀 수 있었다. 천육백이십 년 나온 프랜시스 베이컨의 노붐 오라가눔이라는 책 제목은 모든 것을 말해준다. 그의 목표는 길을 가리키는 길잡이가 되는 것뿐이다. 그가 제시한 길을 따라가기 시작하면 인간의 모든 지식을 적절한 토대 위에 올려놓고 완전히 재구성하는 작업을 시작하는 길밖에 없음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 목표에 대한 토대는 관찰이 제공한다고 베이컨은 말한다. 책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주위의 다른 것들, 즉 별과 대포와 노, 떨어지는 사과와 흔들리는 상들리에 눈길을 돌려야 한다고 한다. 그리고 이러한 사물들의 작동 원리에 대해 아는 사람들에게 말을 걸어야 한다고 한다. 자연에 대한 이 태엽장치 모델과 더불어 극도로 영리한 몇몇 실험과 추론 과정은 굉장한 결과를 낳았다. 예를 들어 공기는 물질이었고 지구는 우주의 중심이 아닌 것처럼 놀라운 결과를 추론하게 되었다. 고대인의 생각과 심지어 성서에도 모순되는 모든 발견은 엄청난 비판의 소용돌이를 불러왔고, 또한 이러한 발견은 권위의 도전에 대한 불안이 가장 덜한 서북부로 이동하는 것을 가속화하였다. 서북부 유럽인은 고대 속에서 답을 찾는 대신 고대를 거부함으로써 르네상스를 거꾸로 뒤집기 시작했고, 아이작 뉴턴의 자연철학의 수학적 원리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갈릴레오와 몇몇 과학자는 자연의 진리인 것은 사회에도 진리가 아닐까 생각했다. 그 결과 자연과학은 고대의 권위가 자의적임을 폭로함으로써 새로운 전환을 맞이한다. 영국의 철학자 존 로크는 이 인간이 모여서 국가를 이루고 스스로 정부의 통치 아래로 들어가게 되는 가장 크고 주요한 목적은 소유물의 보존이다라고 결론을 내렸다. 이러한 사상은 교정에만 국한되지 않고 무수한 독자들에게 사회적 흥분을 퍼뜨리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여론 형성자들의 기존 권위에 대한 도전이 빤히 보였지만 맞서 싸우는 대시 대다수의 십팔 세기 군주들은 타협을 하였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군주들은 종종 신민의 논리가 성가시다고 느꼈고 그런 태도는 프랑스를 계몽주의가 꽃피기에 완벽한 정원으로 만들었다. 천칠백오십 년 파리를 들뜨게 한 온갖 책과 기지 넘치는 발언 가운데 볼테르의 계몽적인 백과전서는 단연 돋보였고 이는 스위스의 볼테르에게도 영향을 미쳤다. 볼테르는 유럽인 더 계몽된 본보기를 찾아 중국으로 눈길을 돌려야 한다고 생각을 하였고 유교가 이성의 종교이며 미신과 바보 같은 전설에서 자유로운 종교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 증거에 입각한 연구는 고증학이라고 불리기 시작했고 이 고증학은 추측이 아닌 사실을 강조하고 수학이나 역사학처럼 다방면에 치밀하고 엄격한 접근법을 도입하면서 증거를 평가하는 규칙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켰다. 하지만 고증학은 자연에 대한 기계적 모델을 발전시키지는 않았다. 볼테르는 이러한 고증학을 바탕으로 유교에 접근하였다. 하지만 볼테르는 중국이 더 이상 본보기를 제공하지 않는 그 순간에 중국을 본보기로 치켜세웠고 그 중국은 시간이 정지해 있었다. 이렇게 해서 서양의 우월성에 관한 장기고착이론이 탄생하였고 서양인들은 중국인들을 노예정신이 가득하고 심지어 이종교배를 통한 단순한 잡종우애라고 생각하기도 하였다. 수세기 동안 중국의 과학이 월등하게 앞서갔지만 어째서 근대 과학이 생겨난 곳은 십칠 세기 서양인가의 문제는 오늘날 일반적으로 니덤의 문제로 알려져 있다.
니덤은 결국 이 문제를 풀지 못했지만 그의 업적을 통해 우리는 천구백삼십 년대보다 과거에 일어난 일을 더 잘 알 수 있게 되었다. 대양 너머에 새로운 변경을 창출한 서유럽인은 공간과 시간, 돈에 대한 표준화된 정밀한 측정 방법이 필요했고 바늘 두 개짜리 시계가 당연해진 시절에 자연 자체가 기계가 아닐까 생각하지 않았다면 유럽인들은 굉장히 둔한 사람들이었을 것이다. 동양도 물론 스텝지대에 새로운 변경이 있었지만 이곳은 대서양보다 더 전통적인 종류의 변경이었고 새로운 사상에 대한 필요성은 그만큼 덜 절실했다. 하지만 기계적 우주 모델의 관점에서 사상을 재개조할 필요성은 뚜렷하지 않았다. 만약 중국의 황제 강희제가 서양 과학이 어디로 이어질지 내다보고 장려했다고 할지라도 십팔 세기 동양이 서양보다 사회발전을 유의를 점한 채 유지할 수 없었을 것이다. 중국에서는 과거의 영광을 보존하는 것이 지구적 팽창이 서양인에게 주의를 강요하던 것과 같은 종류의 질문을 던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같았다. 대서양 변경이 제기한 도전은 새로운 종류의 질문의 해답을 부르짖는 서양인을 낳았다. 중국의 새로운 스텝 변경 지대는 훨씬 온건한 도전을 낳았다. 동양과 서양은 각자 자신들에게 필요한 사상을 얻은 것이다. 커다란 변형들이 존재했지만 전반적으로 서양의 통치자들은 전쟁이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준다고 생각한 반면에 동양의 통치자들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했다. 일본은 극단적인 고립을 택하였고 일본은 위협할 수 있었던 유일한 나라인 중국도 마찬가지로 고립을 택하면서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다. 하지만 서양은 유럽 핵심부의 지배권을 놓고 다투는 서양 전쟁이 일어나 수많은 전쟁을 치렀고 군사력의 균형추는 서유럽 쪽으로 어마어마하게 기울었다. 하지만 이러한 전투와 포격에도 불구하고 실질 임금은 천칠백오십 년 이후 계속 하락했다. 이에 정치경제학자들은 과학과 계몽주의의 모든 도구를 이 문제에 집중했다. 정치경제학자들은 인류를 지배하는 철칙이 있다고 주장했다. 그 철칙은 비록 제국과 정복은 생산성과 소득을 증가시킬 수 있지만 사람들은 언제나 잉여의 부를 더 많은 갓난아기로 전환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다. 즉 인구수를 급격하게 증가시킨다는 것이다. 그런 후 아기들의 빈 배를 채우기 위해 모든 잉여의 부가 소비된다. 더 나쁜 점은 이들이 자라서 직업이 필요하게 되었을 때 그들의 경쟁이 임금을 아사 직전의 수준으로 끌어내린다는 것이다. 정치경제학은 이무것도 바뀔 수 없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입증했다.